무슨 일이시죠?
결정 잘하셨어요. 박기순 씨가 부검을 반대했다면 다시 범인으로 의심했을 겁니다.
진범 꼭 잡아주세요.
당연히 그래야죠. 자, 그럼.
우리 아빠 애인이 있었어요. 은비령이라고.
강석아,
엄마도 그 여자 의심하잖아.
근데?
그 여자한테 숨겨둔 남자가 있어요.
너 그거 어디서 들었어?
어떤 기자가 말해줬어.
그 기자 누군 줄 아니?
그건 모르겠고 그 사람한테 똑똑히 들었어요.
그러니까 네 말은 은비령과 그 내연남이 아빠를 돌아가시게 했다.
틀림없어요.
수사에 참조하지. 좋은 정보 고맙다. 가자.
절개하겠습니다. 피부 박리하겠습니다.
장례식 끝나는 대로 유서를 공개할 거야. 그 전에 부검 결과가 나와야 돼. 그렇지 않으면 내가 아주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고.
그 기자놈은 찾아보셨어요?
자네가 말한 인상착의로 찾기 힘들어. 설마 권재규가 그쪽을 수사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?
테이프를 들었으니까 그럴 리 없어요. 이번 공판 이기려고 혈안이 돼 있을 테니까.
이중만 부검 결과가 나왔습니다.
어.
직접적인 사인 테트로도톡신 맞습니다.
당장 구속영장 신청하고 박기수 잡아들여.
이기라도 좀 드시보이소.
아, 전 괜찮아요. 고모부님 드세요.
언니, 사람이 먹어야 살지. 재판에 장례식에 그래 시달리 있으면 이자 몸 생각 좀 하이소.
이거 한번 잡사 보이소. <laughs> 이게 오대산에서 갱긴데 천종삼이라고 여기 기가 막힙니다. 예.
기운 없을 때는 산삼만한 명약이 없습니다.
근데 변호사 뭐 아직 안 오노?
그러게 말이야. 요, 요, 요거를 예, 딱 물에 딱 다리가 드시가지고 딱 찌깁니다.
이 여자 뭐예요?
뭐라뇨? 회장님이 저한테 지분 남겨주셨단 말 못 들으셨어요?